What's up, 부산! 자, 다 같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아피요.
자, 우리 그러면 좀 더 앞으로 나가볼까요?
네.
자, 안녕하세요.
안녕.
아,
많으셨네요.
진짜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안녕. 저기 뒤에도 안녕.
안녕. 우리 아로하들도 안녕.
안녕. 아, 아로하가 많네요, 오늘. 많이 와주셨네요.
네.
저희가 굉장히 오랜만에 부산에 왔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저희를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산하 씨부터 네.
네. 자기소개요? 아, 네. 자기소개. 자기소개.
아, 네.
아이고야. 자기소개.
네, 산하부터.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까 MC를 맡았던 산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도 아까 MC를 맡았던 문빈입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대기실에 있었던 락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기실 2 MJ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도 대기실에서 온 리더 진진입니다. 굉장히 지금 날씨가 쌀쌀한데도 굉장히 열기가 뜨겁습니다. 여러분 즐거우세요? 잘 안 들리는 것 같아요. 진짜 즐거우세요?
네. 아, 제가 아까 잠깐 MC를 했었잖아요.
네.
진짜 호응이 장난이 아니었어요.
열기가 뜨겁습니다.
네, 진짜 배우신 분들이실 거예요.
아, 그러면은 우리 다 같이 한번 소리 질러볼까요, 여러분?
네.
부산 소리 질러! 자, 약간 선선한 바람이 지금 불어오고 있어요.
네, 그래요.
그럼 우리 MC 두 분께서 뭔지 알죠?
네. 아,
네, 오케이, 오케이.
자, 저희가 다음에 부를 곡은요, 저희 5집 타이틀이었던 네가 부러워와
그리고 수록곡이었던 I'll Be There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까지 즐겁게 즐겨주세요. 아시겠죠? 좋습니다. 바로 갈까요?